자, 봅시다. 나 근데 이거 문양이 뭔 카드인가 했더니 그거더라? 진영 나누는 카드들 표시해놓은 거더라 그냥. 나 뭔가 했더니. 그래서 이따가 보이겠지만은 캐리건 간판 카드 저그 이거 문양이 되게 이상한데 갑시다.
소원의 문
그 다음에 고스트. 상대편 손에서 가장 낮은 비용 카드 파괴는 높은 비용 카드면 몰랐, 몰랐었는데 스탯이 구리기도 한데 옵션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비용 가장 낮은 카드 파괴는 좀 별론 듯? 얘 안 쓸 것 같음. 음. 비용이 가장 낮은 거면 다섯 시 뇌가 파괴될 것 같은데 큰일 나겠네요. 나갈래?
쓰겠다 안 쓰겠다 하지만 미니팩 나오면 머리 안 쓰고 무지성 백복붓 해올 돈때마면 돈추.
삼코 감염충. 아!
에리던에서 나온.
아, 떡대가 있구나. 이거에다 환생먹이라고? 감염충 살모사는 콤보가 좀 좋아 보이긴 하네. 근데 무조건 얘가 잘리긴 하겠는데 체력 이짜리라. 죽기 중매 복사 있잖아요. 그로울링. 그로울링 지금 쓰는 덱 하나도 없습니다. 어, 이젠 쓰면 되지. 와우, 이렇게 긍정적인 사람을 만나. <laughs> 아니, 마인드가 건강한데? <laughs> 줍니다. 옆에 하수인이 없으면 영웅에게 피해를 줍니다.
하수인이 적으면 이뎀이면 많으면 삼뎀임 도나하.
하수인이 적으면 이 뎀, 많으면 삼 뎀인가요? 아재요. 그 학생 적은가? 아니요, 테란인데요. 그 짤급이잖아 지금. 아재요.
저 새끼 익명 까져.
돈때마 방송 언제나 그 익명성 존중합니다. 보호해드리겠습니다. 어. 흡수. 체력 팔 회복시키려고 장소 깔고 내구도 일 감소시키고 해야 돼? 울라리 빨리 내기용? 얘 빨리 내면 좋나요? <laughs> 귀엽잖아요.